아니 지금 길바닥에서 뭐 하는 거야?
너무 피곤해. 너무 힘들어 진짜로. 말도 안 나. 혀도 꼬여가지고 아직 덜 깨가지고 그냥 집에서 자고 싶어 나.
자는 걸 원하는 거야?
진짜 자는 거 원해. 지금 자고 너무 졸려 지금.
아 진짜? 기분이 어때?
좀 아픈데.
근육이 뭉쳐있는 거야 그건?
죽어도 좋아. 안 끝났어.
어. 아.
야, 뭔 소리야 이게.
아 근데 진짜 시원하다. 아 이래서 네가 계속 그런 소리를 냈구나.
당연하지. 와, 이거 화면 끄고 소리만 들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화면 끌까 그냥? 와. 어. 아. 와.
와, 씨.
이거 쪼이는 게 다르다. 아. 야. 아.
등.
잠깐만.
2 hours later.
일단 안마가 진짜 시원해. 참 뭉친 거 다 풀어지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마 받고 나서 졸리잖아. 바로 가서 잘 수 있으니까.
그치 그치.
진짜 바로 잠들어가지고 최고였어.
안마 받으면서 신음소리를 너무 많이 내던데.
아니야, 그런 적 없는데.
너 너무 느끼던데.
아니야.
혹시 막 팬티 확인하고 온 거 아니지? 아까 화장실 가던데. 오늘 정말 고생 많았고 다음 촬영 빨리 다 하러 가자.
아니야, 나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
아니 지금 빨리 자, 바로 가면 될 것 같아. 자, 수고하셨습니다.